네, 오늘은 제가 어, 병원에 갔다 오, 왔는데 오고 왔는데 어, 담벼락에 초화꽃이 완전 만개했습니다. 제가 전에도 보여준 적이 있는데 너무너무 환상적이에요. 너무 많이 피었어요. 초화는 음, 내가 전에 화분에다 어, 갖고 보, 본 것하고 화단에 본 것하고 좀 다릅니다. 제가 화단에다가 올해는 어, 퇴비를, 냄새 안 난 퇴비 있죠. 퇴비를 여기다가 많이 넣, 넣, 넣고 어, 우리 집 미생물 영양제를 많이 넣었답니다. 그랬더니 꽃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었네요. 오. 벌레도 안 생기고 친환경 미생물 영양제는 고루고루 식물에도 좋고 다육이에도 좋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은 우리 집에 오시면 제가 서비스로 드립니다. 우리 집 다육이 손님들은 제가 꼭 오시면 영양제를 드립니다. 이제 가을철이 돼서 다육이도 영양을 줘야 되고 식물들도 영양을 줘야 돼요. 그래서 오 대 일로 음, 타서 네, 이렇게 뿌려주면 정말 꽃도 많이 피고 색깔도 이쁘게 물들고 정말 이쁘답니다. 네. 만개한 초화화 꽃 너무너무 이쁘죠? 네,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전에도 찍었는데 <laughs> 또 찍었어요. <laughs> 구경하세요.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이쁘게 하늘하늘 바람. 우. 내년에는 꽃씨가 떨어져서 네, 또 많이 나올 겁니다. 초화화는 야생화이기 때문에 꽃씨가 발화가 잘 돼요. 그래서 제가 나는 우리 손님들 초화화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눔, 나눔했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금 제가 처음 여기 이사 와가지고 이 정도 심었는데요. 내년에는 꽃 씨가 떨어지면 더 많은 게 활짝 완전히 개화할 것 같아요. 네. 제가 올해 꽃씨가 떨어져서 음, 많이 어, 나면은 내년에는 나눔을 더 많이 해보겠습니다. <laughs> 초화화는 야생화집에 가서 음, 사셔도 그리 비싸지는 않아요. 네, 한 포트에 삼천 원, 오천 원 할 겁니다. 저는 오래전에 이거를 음, 아는 분이 주셔가지고 키웠는데 어, 가격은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어요. 한 포트에 얼마인지. 네, 좋아 구경 잘하셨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Do you want to know? Well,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nd I think you'll have to listen, because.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